안녕하십니까. 의령군체육회 일반 지도자 정진규입니다. 오늘은 배구 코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리에 세터 황택의로 시작을 해서 김정호, 박진우, 브람, 정동근, 우상주 그리고 정민수 리베로입니다. 한국전력의 선발 라인업 이호근 세터가 먼저 선발 출장, 그리고 김인혁, 주근호, 가빈, 최홍석, 정준혁, 김강녕 리베로입니다.
배구는 또 로테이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득점에 성공을 하면 이제 시계 방향으로 한 자리씩 위치를 이동하면서 이제 하는데 이 리베로만은 오로지 후위에서 수비만을 해야 되고요.
네. 네. 네.
심판의 허락 없이 왜 자유인인지 여기서 나옵니다. 횟수에 상관없이 교체가 자유롭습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원활한 득점력인데 지금 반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군요. 그렇죠. 가장 확률 높은 것부터 먼저 풀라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